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불과 열흘 전 두 자리 숫자이던 코로나 확진자가 빠른 속도로 늘면서 4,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사망자도 20명을 넘었습니다. 전남 동부권에서도 지난 주말 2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다면 좋았겠지만 인구 규모 등을 감안할 때 시기의 문제였을 뿐 확진자 발생은 어쩌면 충분히 예견된 상황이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는 확진자의 동선이 공개되면서 많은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지나친 불안감을 갖기보다는 이럴 때일수록 일상의 평온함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을 자주 씻고 사람이 많은 곳에 방문을 자제하는 등 예방수칙과 발열, 기침 등 증상 시 행동요령을 지키는 것도 꼭 기억해야 할 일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순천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하면서 그동안 코로나 청정지역이라고 한 순천시의 방역이 뚫렸습니다. 지역뉴스 브리핑에서는 이와 관련된 내용과 함께 순천 지역 시사화제들 살펴봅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순천 청소년 시립교향악단의 폐지 문제와 관련해 열린 간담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동네 행복뉴스에서는 광양에서 동화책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조연화 아동문학가를 지난주에 이어 만나봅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구름 많은 날씨 이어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한 여수와 순천시의 일선 방역 현장과 안전 취약자를 대상으로 마스크 4만 개와 손소독제 2천 개를 긴급 지원합니다. 전라남도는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 상황이 안정될 때까지 도내 15개 가축시장을 휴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불가피하게 가축을 거래해야 할 경우 지역 축협이 판매 희망 농가의 신청을 받아 축산물 유통 판매업자와 농가를 연결해 가축 판매를 대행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이 오는 3일까지 광주 광산구 갑선거구와 나주 화순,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영암 무안 신안 선거구에서 권리당원 투표 50%와 일반 시민 여론조사 50%를 반영하는 방식으로 경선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 을 민주당 후보로는 김회재 예비후보가 결정됐습니다.
오늘부터 광양시 시내버스 노선이 일부 조정됩니다. 광양시는 올해 1월부터 시행된 시내버스 노선 개편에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일부 노선을 변경했으며 옥곡에서 진호를 오가는 34번 노선을 폐지하는 대신 100원 택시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역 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GBS 뉴스 차범준 기자 스튜디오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주 금요일 순천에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 먼저 확진자 발표에서부터 오늘 아침까지 상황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지난주 금요일 28일이었습니다. 오전부터 순천 지역 일부 주민들 사이에서 SNS 등을 통해 순천 지역에 코로나19 양성 반응을 보인 시민 2명이 있고 확정 판정을 받았다는 발표가 있을 것이다. 이런 소문이 돌기 시작하면서 주민들이 긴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예.
소문의 내용은 순천 신대지구 아파트의 한 거주민과 순천의 특정 병원 간호사가 코로나19 양성 반응이 나왔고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이 소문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자 순천시가 오후 4시 20분쯤 출입 기자들에게 문자를 보냈는데요. 순천시장이 직접 코로나19 확진 판정에 따른 긴급 기자회견을 갖겠다. 이런 내용을 보냈습니다.
예.
이어 오후 5시에 허석 순천시장이 기자회견을 통해 순천의 특정병원 간호사가 대구를 방문하고 돌아와 자가격리 중에 민간검사기관을 통해 코로나 검사를 의뢰했고 1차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이어 전남도 보건연구원의 2차 검사를 의뢰한 상태이고 허 시장은 회견을 통해 최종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기대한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지만 결국 기자회견 직후인 6시 30분에 해당 환자에 대해서 최종 확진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예.
순천시는 주민들 사이에 이 확진 환자라는 소문이 돈 신대지구 거주민은 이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예. 이 확진자의 동선을 공개하는 과정이 이제 좀 늦어지고 그러면서 시민들이 혼란을 겪기도 했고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가 자가 격리 중에 지역 여러 곳을 이렇게 방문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주민들이 좀 불안해하고 있죠.
네, 순천시가 밝힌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이 순천 드림내과에 근무하는 간호사로 밝혀졌는데요. 해당 환자는 지난 2월 15일부터 16일까지 대구 동성로 일대를 방문하고 순천으로 돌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근무지인 드림내과에서 17일부터 21일까지 정상 근무했고 22일부터는 대구 방문을 이유로 자가격리를 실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이 순천시가 중앙방역대책본부의 코로나19 대응 지침에 따라 이 전염이 가능한 시간인 이 증상 발현 24시간 전부터 해당 환자의 동선을 발표했는데요.
지난주 수요일인 26일 오전에 9시 50분쯤에 영양동 한빛산부인과를 방문했고 10시 10분에 영양동의 하나로약국, 10시 20분에 영양동 티티모텔, 10시 40분에 영양동 에티트 화장품을 방문한 이후 택시를 이용해 귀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어 1시 30분 친구와 함께 자가용을 이용해 해룡면 상삼리의 뱀부스 카페에서 4시간을 머문 후에 오후 5시 50분 덕월동 벽오동 음식점으로 이동해 저녁 식사를 했고 자가용을 이용해서 여수로 이동해 저녁 8시까지 낭만포차 인근 사주팔자 노점을 방문해서 9시에 순천으로 귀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하지만 순천시는 이 확진 환자의 동선을 공개하는 과정에서 처음 발표 때에는 이 뱀부스 음식점과 상사의 벽오동 식당 방문의 두 내용만 확정해서 발표했다가 이 다음날 오전, 그러니까 토요일 날이 돼서야 환자가 근무하는 병원 이름 그리고 나머지 동선을 추가로 공개해 시민들로부터 환자 동선 파악이 신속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예.
이 금요일 저녁 순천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와 함께 이 순천에서 동선이 겹치는 이 서울 양천구에 거주하는 환자의 친구도 결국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예.
해당 환자의 순천에서의 동선은 이 순천 조례동의 호수공원의 스타벅스와 홍대 개미점, 세븐일레븐을 거쳐서 서울로 귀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이 확진자 동선에 포함된 곳에 대한 방역 그리고 접촉자에 대한 후속 대처 내용도 좀 정리해 주시죠.
네, 순천시는 확진 환자로부터 확인한 동선을 근거로 금요일 순천 뱀부스 카페나 벽오동 식당을 방문해서 종사자를 격리 조치했고 방역 소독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동선이 밝혀진 택시를 비롯한 이 환자가 이용한 점포 등에 대해서도 폐쇄 조치와 함께 직간접 접촉자들에 대한 자가 격리 조치가 진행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예.
또한 순천시는 해당 환자가 이용한 택시를 찾아 같은 날 해당 택시를 이용한 승객 38명에게 연락을 취했고 자가격리와 함께 검사를 받도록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또 밀접 접촉자인 드림내과 직원 16명과 음식점 종사자 3명에 대한 검체를 채취해 검사를 의뢰한 결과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공개했습니다. 또 이 환자의 방문지인 이 산부인과 병원과 약국, 모텔, 화장품점 접촉자들은 검체를 채취해서 검사가 진행 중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예.
이 환자가 근무한 순천 드림내과는 이 역학조사나 폐쇄 대상은 아닌데요. 오는 3월 8일까지 자체 휴진 결정을 내리고 현재 휴무 중인 상태입니다.
예. 다음 소식 듣겠습니다. 이 순천 신대지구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5차 임대아파트 입주민들이 최근 분양 전환 협상을 마무리했다고요.
네, 신대 중흥 S클래스 5차 임대아파트 입주민들이 분양전환 추진위원회를 구성한 후에 이 중흥주택 측에 분양 약속 이행을 촉구한 지 3년 만에 회사 측과 분양 전환 협상을 마무리했습니다.
해당 아파트 입주민들은 지난 수년 동안 순천시청 앞에서 이 기자회견과 집회를 갖고 중흥주택의 분양 전환 약속 준수를 촉구해왔는데요.
예.
중흥건설 자회사인 중흥주택이 건설한 신대 5차 아파트는 1488가구로 신대지구 유일한 임대 아파트입니다. 지난 2014년 일반적인 분양 전환 시기인 5년보다 짧은 2년 6개월 후에 분양이 가능하다, 이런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우며 입주자를 모집하기도 했는데요.
예.
하지만 막상 입주자들이 입주한 이후 시간이 지나고 분양을 약속한 시점이 되자 이 건설사 측이 분양을 미뤘습니다. 결국 입주민들이 지난 2017년 초 이 조기 분양 전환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이 1000여 명의 서명을 받아서 건설사와 순천시에 그동안 분양 전환을 촉구해온 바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GBS 뉴스 차범준 기자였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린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순천시의회가 지난주 목요일에 순천시립청소년교향악단 폐지와 관련해서 간담회를 열었죠.
네, 순천시의회 문화경제위원회는 최근에 지역 내에서 큰 논란이 일고 있는 순천시립청소년교향악단 폐지 결정에 관해서 순천시와 또 청소년교향악단 관계자 얘기를 한자리에서 듣고자 간담회를 마련했습니다.
예, 저희 방송에서도 몇 차례 다루긴 했는데 순천시가 8년 만에 청소년 교향악단을 폐지하겠다고 밝혔죠.
네, 순천시는 약 한 달 전에 지난 2013년 4월에 창단된 시립청소년교향악단을 내년부터 운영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는 12월 31일을 마지막으로 교향악단 활동을 끝낼 것이다 라는 뚜렷한 입장을 내놓았는데요. 네, 이 같은 사실을 당사자인 청소년 교향악단 단원과 학부모들에게는 미리 알리지 않아서 논란은 커졌습니다.
지난 목요일 이 간담회에서 어떤 얘기가 오갔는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간담회는 이봉남 위원장 주재로 진행이 됐습니다. 순천시는 단원들의 잦은 교체, 또 공연 예산이 너무 많다, 객원 단원도 불필요하게 많다, 또 관외 지역 단원과 관외 지역 강사가 주를 이룬다라는 이유로 이 청소년 교향악단의 운영상 문제점을 지적했고요.
예.
여기에 대해서 청소년 교향악단 단원과 학부모들은 다른 지역 사례와 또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제시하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예. 가장 주된 쟁점이 예산 문제가 가장 컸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지금까지의 교향악단은 지난 7년 동안 10여 회가 넘는 정기 공연과 찾아가는 음악회를 개최했는데요. 여기에 인건비와 공연비 등으로 총 18억 6천만 원의 예산이 소요됐습니다.
예.
또 올해도 인건비 등으로 3억 8천만 원의 예산이 편성이 됐는데요.
이 순천시 입장은 전국적으로 시립청소년 교향악단의 보통 예산이 1, 2억 원 정도 수준인데 순천시는 예산 지출이 높은 편이다라는 입장으로 반대 폐지를 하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순천시 문화관광국 문용유 국장의 말 들어보시죠.
귀족과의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바순과 오보에는 강사 한 명, 학생 한 명입니다. 그 한 명을 가리키기 위해서 강사 선생님 한 분이 서울에서 부산에서 1년 연봉 1,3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지출했다고 생각하고 있죠. 시민들이 그걸 용납할 수 있겠는가? 이런 사실을 안다면은, 그러면은 그 오보에나 바순은 안 뽑아도 돼요. 예를 들어서. 왜 그 실력이 안 되는 그 학생을 뽑아가지고 해야 됩니까? 이렇게 폐지를 하게 된 배경이 합리적인 개선안에 대해서는 도저히 이야기할 수가 없다. 전부 다 자기 중심적이지 않습니까?
아니 그것을 제가 잠깐 그것을 왜 행정에서 바로 이렇게 정합니까? 이 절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또 이 예산 문제와 관련해서는 순천이 중소도시인데 대도시보다 더 많이 들어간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좀 있었다. 뭐 그러죠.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 간담회에서 문용유 국장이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교향악단은 다른 지역의 사례들을 들었는데요. 부산과 구리의 경우입니다. 부산은 1억 9천만 원이 예산인데 이게 순수 운영비입니다.
예.
그러니까 순수 운영비라는 건 인건비가 제외된 공연에 들어간 금액을 말하고요. 구리의 경우에는 1억 700만 원 정도인데 이 비용 또한 순수 인건비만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공연 비용과 운영 비용 같은 것들이 포함이 돼 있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그 외의 비용은 지자체에서 공개를 하지 않아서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순천시 3억 8천만 원 앞서 말씀드렸는데 3억 8천만 원이라는 모든 그 비용에는 이 모든 비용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지자체보다 예산이 결코 많이 들어간다는 데 대해서는 이의 제기를 지금 학부모들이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순천시는 관외 강사와 관외 단원이 많다는 점도 폐지 이유 중 하나로 내놓고 있는데 규정상 문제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왔다고요.
네, 현재 시립청소년 교향악단은 지휘자와 단무장 12명의 지도 강사, 또 49명의 단원 이렇게 총 60여 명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이 60여 명 모두가 순천시 관내 강사, 또 관내 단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관외 인원도 있는 거죠.
예.
그런데 이 같은 내용이 절차상 문제가 됐던 건 아니었는데요. 순천시립청소년교향악단 학부모의 말 들어보시죠.
설치 조례 8조 자격과 위촉 3번 조항을 살펴보면 지도 강사는 국내외 실력 있는 우수한 자를 특별 전형을 거쳐 시장이 위촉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뭐가 문제죠? 설치 조례에 이미 그렇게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이게 문제시시켜서 폐지한다. 이거는 제가 봐서는 관내 지도 강사가 많다는 것은 청교 폐지의 정당한 이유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관외 단원이 너무 많다, 타지 단원이 너무 많다라는 이유도 지금 폐지의 하나의 이유가 되고 있어요. 근데 누가 지금 외부에서 오신 학부형님들 계십니다. 법을 어겨가면서 단원에 입학한 거 아닙니다. 정당한 절차, 모집 전형에 따라서 응시를 했고, 그렇게 순천시에서 실력을 인정한 아이들만 이 청소년 교향악단 단원으로 자격이 주어져서 입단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절차상 문제없이 강사와 단원이 꾸려졌음에도 불구하고 순천시가 여기에 대해서 지적하는 이유는 뭔가요?
이제 현재 규정 절차상에는 그 문제가 없는데요. 그러니까 2015년 그 이후 이전에는 그러니까 원래 규정을 보면 관내 인원으로만 구성하는 게 교향악단 운영 목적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관내 인원으로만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해오다가 최근에 규정을 바꾼 거죠. 근데 바꾼 이유가 인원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이 관외로 범위를 확대하게 된 건데요. 순천시 문화예술회관 신순옥 팀장의 말 들어봤습니다.
2015년까지는 관내로 제한을 했습니다. 근데 2016년도부터 관내까지 확대를 했는데 그 이유가 관내에 단원이 이제 좀 부족하기 때문에 관외까지 지금 확대를 해서 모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당초 취지하고는 좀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관내 지도 강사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그 아까 조례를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 평가를 통해서 그 위촉을 하는 게 하면은 맞는데 지금 현재 우리는 두 분은 평가를 통해서 초창기에 창립할 때는 두 분 강사님은 지역 출신으로 평가를 해서 위촉이 됐고요. 나머지 부분은 이제 그 지금 현재 지휘자 위촉으로 추천으로 위촉이 돼서 아까 그 조례하고는 좀 맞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방금 얘기도 잠깐 나왔습니다만 어쨌든 순천시 입장은 폐지 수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강경한 입장을 보였다고요.
네, 단원 모두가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단원 교체율도 낮다. 또 교향악단이 내실 있게 지속되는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데요. 그래서 순천시는 시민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보편적 문화복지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데 의견을 전했습니다. 순천시 문화관광국 문용유 국장의 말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청소년 교향악단에는 대부분 예중 예고 출신들이다. 그런 출신들이 많기 때문에 교향악단 운영이 상당히 좀 지속성이 있고 또 강사도 인원수가 적다. 장기 2년 이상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계속 다른 레퍼토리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속성도 부족하죠.
네, 그래서 순천시는 청소년 교향악단을 없애고 이후에 예술인재 육성 관련해서 다른 방안들을 내놓았는데요.
예.
청소년 대상으로 한 음악 영재 아카데미를 개설해서 전문 학생들을 좀 기르자라는 거고요. 또 현재 관내 학교에서 운영되고 있는 청소년 오케스트라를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예. 이번에 간담회를 연 시의회에서는 이 폐지 결정 과정 자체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다면서요.
네, 의견 수렴 과정 없이 곧바로 이렇게 폐지 결정을 내린 이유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예산과 관외 강사와 단원의 기준 이런 계획들이 중간에 바뀌었더라도 행정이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지 않고 열어놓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사단이 난 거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평가가 이루어져야 했다라고 말합니다. 순천시 이봉남 의원에게 자세한 얘기 들어보시죠.
지금 우리 시의 장기발전자문위원회라든지 시정평가위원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시책과 관련해서 평가하고 성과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도 평가하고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행정적인 장치들이 있어요. 지금 시에서 지금 얘기하는 건 시정조정위원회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저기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 절차들이 좀 있습니다. 장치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우리가 한 번 더 얘기를 좀 나눠보면서 이걸 방향을 가져갈 건가를 보고 도저히 우리가 접점이 안 찾아지거나 이 부분은 개선이 좀 어렵다라거나 했을 때 극단적으로 저는 선택, 폐지라고 하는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듭니다만은 이런 부분들 행정에서 활용할 수 있고 행정에서 좀 거쳐야 될 그래서 적극적인 활용을 전혀 지금 안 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네, 순천시 의회는 공론화나 의견 수렴, 또 발전적인 대안 마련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순천시가 관련 자리를 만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제안할 것이라면서 이 간담회를 마쳤는데요.
예.
순천시가 폐지라는 한 방향으로만 보고 개선이나 운영 방향 전환 이런 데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지 없이 폐지라는 데만 이제 밀어붙였다는 데에 대해서는 지적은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예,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유린 리포터였습니다.
우리 동네 행복 뉴스.
지난주 우리 동네 행복뉴스에서는 광양의 어제와 오늘의 모습을 동화책에 고스란히 담고 있는 조연화 아동문학가 만나봤었는데요. 시간이 짧아 인터뷰가 다 이루어지지 못했죠. 오늘 그 두 번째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사태로 인한 지역 감염 예방을 위해 조연화 아동문학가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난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
예, 걱정도 많이 됐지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지난 이 시간에 작가님 책과 관련된 얘기를 좀 들려주셨는데 광양이 고향은 아니지만 광양 지역 매력으로 섬진강을 꼽으셨는데요.
네. 지난번에 그 남편 고향이 섬진강이 있는 광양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
제가 처음에 작품을 쓸 때 섬진강 이야기를 썼어요. 제가 처음 쓴 동화가 섬진강 이야기인데요.
예,
이게 이제 마루엔 찾기 프로젝트 비하인드 스토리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네,
처음 쓸 때 섬진강을 쓰려고 했는데 무엇을 쓸까 이렇게 노트북에 앉아 있는데 머리가 처음에는 하얗더라고요. 뭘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있었어요. 혹시 아나운서님 투망 던져보신 적 있으세요?
예, 저도 어려서 시골에서 자라서 좀 던져봤습니다.
네. <laughs> 제 남편이 낚시를 좋아하는데 가끔 이렇게 냇물 같은 데를 지나다가 투망 던지는 걸 봤었는데 제 남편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굉장히 멋있었거든요.
예,
특별히 이제 물에 햇살이 쏟아질 때 그 그물을 던지는 게 뒤에서 바라보면 굉장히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아, 섬진강, 아름다운 섬진강에 소년이 그물을 던지면서 낚시하는 이야기를 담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그 모습을 좀 더 멋있게 어떻게 하면 더 제가 봤던 그 멋있는 모습을 글로 담을까 해서 몇 날 며칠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출판을 할 때 출판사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예,
강에서 이렇게 투망 던지는 것이 환경 문제 때문에 불법이더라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근데 이제 아동문학에서는 그런 불법적인 것을 쓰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 제가 몇 날 며칠 고민을 해서 썼던 문장들이 지금까지 이제 세상에 나오지 못하고 사라지고 말았죠.
예, 그렇겠죠. 예.
그물에서 낚싯대로 바꿔가지고 이제 문장을 줄여가지고 실었거든요.
예.
그래서 괜찮다면 제가 그때 고민해가지고 썼던 세상에 나오지 못했던 문장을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예, 예, 한번 읽어주시죠.
네.
햇빛에 따갑게 빛나는 너른 모래톱을 지나 첨벙첨벙 강물 속으로 들어갔다. 맑은 강물을 휘젓자니 시연이는 마음이 차분해졌다. 경찬이는 어깨에 메고 있던 묵직한 그물을 내렸다. 한 손으로 단단히 끝을 잡고 나머지 한쪽 끄트머리를 바닥에 주르륵 펴더니 강물에 쫙 펼치며 던졌다. 그물이 멀리 포물선을 그리며 강물 속으로 천천히 사라졌다. 그물 속으로 화사한 봄 햇살이 내려앉고 온 섬진강물과 파란 하늘도 내려와 담긴다.
예.
좀 멋있죠?
투망 던지는 모습이 머릿속에 그려지네요.
<laughs>
예.
네. 그렇게 썼던 문장들이 이제 낚싯대로 해가지고 바뀌어서 실렸고요.
네.
그래서 제가 처음 쓴 동화가 은어튀김이라는 제목으로 마루연 찾기 프로젝트 첫 꼭지에 담겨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 작가님 작품 가운데 애정 가는 작품 또 소개해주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제 최근에 발간한 작품으로 축구소녀 마루와 슈퍼닥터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예.
이제 이 책은 원래는 제가 원 제목은 마루와 슈퍼닥터로 썼었어요. 근데 이제 출판하는 과정에서 출판사에서 축구소녀라는 말을 앞에 붙이자라고 제언을 해서 그것을 받아들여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사실 축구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예.
그 꿈과 희망과 용기 또 우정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예.
그리고 치카푸카 어금이라는 그림책을 또 최근에 발간을 했는데 제가 글과 그림을 함께 써서 발간한 그림책으로는 이제 첫 번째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어린 친구들이 그림만 봐도 양치질을 하고 싶게 만드는, 아, 양치질 안 하면 내 입속에 어금니들이 도망갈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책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노란 버스의 안녕이라는 작품이 또 제가 아끼는 작품인데, 이제 그 작품은 통학버스 갇힘 사고를 다루고 있어요.
예.
이제 그 작품을 다루게 된 이유는 가끔씩 그런 사고가 발생하잖아요.
예, 예.
근데 뭐 아이가 특별히 그 안에 다쳐서 사망하거나 다치지 않으면 사람들은 잠시 분노했다가 다 잊어버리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이 책은 이제 그 사람들이 잊고 있는 동안에 실제로 통학버스 갇힘 사고를 당한 아이와 가족들이 어떤 일을 겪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어린이의 눈을 통해서 그것을 그 스토리를 쫓아가고 있고요.
예.
또 이제 그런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가족들을 통해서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지금 현재 자라나는 청소년 또는 아이들이 겪고 있는 그런 문제들을 다룬 책들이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사실 뜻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두가 다 가족의 이야기도 담겨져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연결을 했지만 뭐 시간이 그렇게 넉넉치는 못했는데 오늘 말씀 저희가 여기까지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광양에서 동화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조연화 아동문학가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